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를 사상 처음으로 직접 공격했습니다. 1979년 이란의 이슬람 혁명.
4월 13일 이스라엘이 이란에게 공격당하던 날이자 내 20억도 공격당해 청산당한 날의 이야기를 마저 해보겠다. 전 포지션들이 초록불을 띠고 있던 4월부터 하나둘씩 빨간불이 뜨기 시작했다. 사나이 테스트라고 생각하면서 버텼다. 4월 12일이 됐다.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한다고 하면서 전 세계가 시끄러웠다. 비트코인과 alt들은 무섭게 하락했고 내 시드는 순식간에 마이너스 몇 억이 되었다. 평소와 같은 롱 겁주기라고 생각하며 버텼다. 13일이 되었다. 더 빠졌다. 멘탈도 빠졌다. 이젠 어떻게든 손을 써야 했다. 물린 건 물을 타고 수익인 건 불을 탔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시드가 반토막이 나니까 머릿속에 어떻게 반격하지란 생각만 맴돌았다. 차트를 보다 반등이 오길래 새벽 4시쯤 안심하며 잠이 들었고 5시 40분쯤 일어났다. 그리고 5시 20분에 청산당했다는 이메일을 확인했다. 실감이 나지 않았다. 정말 빵원이 될 수 있나? 반년 넘게 유지한 포지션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1시간 정도 멍하니 상황 파악을 했다. 머릿속에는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밖에 없었다. 그렇게 아침 7시까지 생각에 잠겨 있다가 감기약을 한 움큼 먹고 몇십 분 후 금방 토했다. 눈물도 안 났고 지인들에게 청산당했다고 말하니 고맙게도 아침부터 멀리서 찾아와 주었다. 1시간 정도 위로를 받고 헤어졌으나 사실 위로가 되진 않았다. 9월부터 7개월 동안 상승장이 이어지니까 계속 오를 거라고 믿었었나 보다. 현물 ETF 승인 당시 49K에서 38K까지 떨어졌을 때도 울면서 버티던 나였으니까 이번에도 버티면 괜찮아질 거라고 세뇌했다. 사실 그런 경험들이 나를 이 자리까지 벌게 했지만 반대로 나를 나락으로 보냈던 것 같다. 사실 4월에 현금화를 하기로 계획했었다. 현업이 바빠져 이제 코인 쪽을 축소하고 현생에 집중할 계획을 세웠다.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런데 상황이 바뀌어서 4월 이후에도 일을 쉬어야 했었고 한 달만 더 해볼까라는 생각에 그대로 매매를 진행했었던 것이다. 다른 곳에 투자했던 현물을 현금화해서 몇 억을 꺼냈다. 채굴한 돈도 다시 투자했지만 결과는 똑같았다. 오히려 뇌동 매매를 하고 조급해지기만 했다. 어떻게 복구하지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저배율 매매 원칙은 잊은 채 선물 유튜버들 마냥 고액 고배율로만 거래하다가 계속 청산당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변명인 것 같다. 이랬으면 잘 되지 않았을까 하는 미련, 핑계일 뿐 과연 내가 멈췄을까 싶은 생각이 종종 든다. 그리고 못 멈췄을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슬프다. 통장에서 1억, 2억씩 빼서 넣었지만 현실에서는 큰돈이 코인판에서는 작은 돈처럼 느껴졌고 1, 2만 불을 벌어도 어느 세월에 100만 불 채우지 않은 생각에 불을 타고 고배율을 하고 그렇게 또 날렸다. 나는 매매를 잘 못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더더욱 이번 기회를 놓치면 두 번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 사실 하지만 기회는 항상 있었다. 잃지만 않으면 언젠가는 기회가 온다는 걸 깨닫지 못했다. 지금 돌아보면 코인에서 벌었던 돈은 많은 부분이 현물과 노드였던 것 같다. 그런데 선물만이 정답이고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착각했었던 것 같다. 내가 잘하는 것만으로도 성공하기 어려운데 못하는 것에만 올인하면서 이렇게 망친 것 같다. 물론 노드가 사기일 때도 있고 러그를 당할 때도 있었지만 지금 그나마 내가 일어서려고 마음을 먹는 건 감사하게도 그동안 투자한 노드들 때문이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과거처럼 또 0으로 가니까 이게 몇 번째인지 포기도 하고 싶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다. 그냥 살려면 어쩔 수 없이 계속해야 하는 것 같다. 과정이 중요하다고들 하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결과가 좋으면 그 과정은 추억이 되고 결과가 나쁘면 그 과정은 한이 된다. 나는 이 코인이 내 인생의 한으로 남아서 끝내고 싶지가 않다. 그때는 그랬지 하며 웃으면서 추억으로 남기고 싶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는 아직 모르겠다. 내가 선물을 그만둘 수 있을지 아니면 매매를 더 잘할 수 있을지.
존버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지금도 사실 계속 방향성을 찾고 있는 중이다. 포기만 하지 말자.
마지막 말씀 못 들었습니다.
지금 드는 생각은 이것뿐이다.
다시 한번.
이제는 내가 잘하던 대로 프로젝트의 장단점을 분석해서 다양한 전략으로 벌어보려고는 한다.
존버는
존버요.
선물보다 느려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네.
알겠습니다.
빨랐고 안정적이었던 매매.
오늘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만 나는 원칙을 잘 뒤집는 사람이라 지켜봐 주시고 꾸짖어주면 좋겠다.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다. 다 같이 성공해서 10년 아니 5년 안에는 부디 모든 걸 추억이라고 부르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